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윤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네. 오늘은 여기에 은솔, 은숑이라는 유튜버 분과, 네, 저와 이 찡성과 옆에 있는 이상한, 알았다고!
서윤이야.
이상한, 어, 어, 이렇게 예, 예, 예쁜, 예쁜 애와 한번 같이 놀아보려고 합니다.
야, 가로로해.
바로 웃음 참기 챌린지인데, 네.
예쁘세요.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얘가 놀러 왔어요.
웃음 참기 챌린지인데, 어, 소리는, 소리는 아주 극혐이라서 틀지 않겠습니다.
저 유연하죠?
네, 소리는 줄일 거예요. 네, 극혐이라서.
왜요? 왜요?
제가 이거 올려봤는데,
어딜 만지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이거 아니라,
아, 몸매 엄청 예쁘네요.
아, 그러면,
아, 예뻐라.
어, 웃음 참기 레전드.
야, 내가 질레 타자.
이걸 하고. 레전드가 잠깐만요.
이거 소리 들어야지 재밌는데. 맞아, 이거 소리 들어야지 재밌어.
근데 이게 극혐이야.
이거 앞에 있는 거.
이거?
앞에 있는 거. 어, 이거.
이거 합시다. 네.
자, 십 분이.
갑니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참고로 냉장고, 냉장고 원피스를 사랑하는 일 인입니다. 내 냉장고 원피스 보여줄까, 여러분들?
내가 살아! 아! 아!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건방 어디 갔는지 보신 분?
저희 집에서.
I'm sorry, I'll try harder. My pleasure.
땡이야, 땡이야. 행복하면은 야옹이라고 해봐.
아, 왜 안 웃겨, 이거?
행복해?
웃겨야 되는데.
아, 씨발, 깜짝이야.
오, 구구, 샘슨!
와, 진짜 까부네 이거.
뭐하냐?
야, 내네 주인이다.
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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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아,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야, 재밌는 걸 봐야지. 아, 여러분 이거 재미없다네. 아, 이게 뭐 여러분 잠깐만요.
다른 채널을 봐야 되겠죠. 뭐 다른
화면 크기 좀 좀 높일게요.
아니 무서움 참기 아니면 울음 참기, 자 흥 참기가 있습니다.
소고기, 소고기 맛이었어. 어, 얼른 주시오.
이거 뭐야? 끝났어.
음, 이거 끝났어? 뭐야?
아니야, 이거
네, 여러분. 정말
이거 바로 끝나서 웃긴 거 아니야?
진짜 재미가
리얼 대박 헐 진짜 안 웃깁니다.
네.
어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안 웃겨?
오늘 웃음 참기 레전드는 여기까지고요.
아니 이게 뭐냐고. 왜요?
<laughs> 네, 여러분. 네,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네.
아, 한 가지 더. 아 이거 보자. 이거 햇바닥 햇바닥. 어, 어 예쁘다 예쁘다.
햇바닥.
가로로 보세요.
햇바닥 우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Oh, no, no.
맞아.
Oh. What are you doing?
안 웃깁니다. 재미없습니다, 하나도. 완전 안 웃겨요.
왜 웃겨? 어, 떨어질 것 같은데.
What happened to your arm?
나, 나 혼자 아니야.
아까 안 웃은 걸로, 오케이?
Oh my god.
안 웃겨. 짜릿한 인간.
생일 축하합니다.
What is it?
너 유튜브 올릴 거야.
August, you're gonna have another brother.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 이서가.
수박.
졸음. 졸음쉼터. 네? 수박이 졸음쉼터입니다, 여러분.
보름.
보름.
Drink water. You want some water, Mama? No, not from there.
고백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어? 이 혓바닥은 다 들어간다.
Push it.
홀살.
Max Henry. Oh!
Why'd you make a big mess?
Because it is beautiful.
What?
Because it is beautiful.
What's beautiful?
The mess I made.
Walk. Go on, walk.
Oh, not my hair.
Why are you crying?
Because I want to go to Chick-fil-A, but Chick-fil-A is closed.
No.
Uh,
Don't. Don't pull it.
No, it's all right. It's all right.
Just jump as far as you can. That's actually really far out.
발바닥을 됐다가 얼어버리고.
Yeah. One. Yeah, that's good. No. It broke?
Unfortunately, I'm not filming in slow motion, but I did film every second of it.
My eggs, don't are you okay? Yeah, don't let anybody get it.
Okay, honey, it's all right.
All right, buddy. Oh!
Okay, guys, we are doing a tutorial today, and here is my hair.
야, 머리 자르면 어떡해! 야!
If you get the hairs on there, it's great. So that's how she looks.
잘라, 미용실 가서 잘라야지. 머리 야! 뭐야?
Every document I should need. Right here.
너! 너!
Are you all right?
What? Yeah! I did it!
유리창.
왜 자꾸 안 울어 근데? 사이코야. 뭡니까 여러분? 아 이거 왜 나오죠 자꾸 근데?
저희들이 한 방만 했고 더 다시 다시는 안 했어요.
Go! Oh, oh no!
That really hurt.
Disney World!
We're going to Disney World! Yes! I do. Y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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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y!
Oh, wow, Tay. Why are you crying?
I don't want it!
Why not?
I'm gonna do it!
Where do you want to go?
I want to I don't know!
그렇지! 그렇지! 사이큐!
Elliot, did you get into my makeup?
Mom kissing.
흑잠대.
이게
Did you get into my makeup?
Yes.
Just a little bit?
A little bit.
Can I see your hands?
Yeah.
그렇지. 여자.
Your phone is stuck inside.
무슨 말이야? 아니 알 거야.
Your phone is stuck inside.
재미없네.
Next time, be careful with your phone.
네.
너무 지나고?
아이고. 너무 재미없어.
너무 지나요.
챌린지. 소리. 야구하다가 막 일단은 일단은 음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딴 건 없나요?
시간이 너무 많이 초과, 초과되기 때문에 여러분.
딴 거 없나요?
네, 아무튼 너무 재미없어요. 그쵸, 은솔?
오늘 웃음 참기 챌린지 실패.
은솔.
웃음.
웃음참기 챌린지 갔나요?
자, 다음 편에는 무서운 참기.
네, 여러분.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고요.
무
은숑이, 아이, 치워.
그러면
은숑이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어, 어딜 만지는 거야 자꾸.
제가 구독자가 적습니다. 이거 오십 명이야, 이 사람. 네? 저 좀 구독 좀 해주세요, 네? 이 사람은 오십 명인데 저는, 저는 십팔 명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 구독해주지 마세요.
아시겠죠?
막구독방을 열어요.
은숑과 은숑이, 그 다음에 규원이, 아니 사이좋은 식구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 녀석은 안 올리고 있고 이 녀석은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셋은 올리고 있는데 이 녀석만 안 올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처음, 처음 출연 아기에게 박수 쳐주세요.
야, 이거 내 거야. 아, 줘.
짜짜짜짜.
내 거야.
그러면 다음 시간에 무서움 참기 챌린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마. 아, 하지 마, 유나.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안녕.
야야야, 뭐하냐고.
뭐야?
바보야.
<laughs>